많은 여성들이 남들에게 말 못하는 섭식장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이번 연구는 콜롬비아 대학교의 마시 박사가 폭식증 여성 환자를 테스트하는 동안 상당히 충동적인 반응 및 뇌 촬영 검사상 정상인과 다른 이상을 발견했다고 미국 정신의학회지를 통해 밝혔습니다. 이번 연구에서는 건강한 여성 이십 명과 폭식증이 있는 여성 이십 명을 대상으로 사이먼 공간적 부조화 작업을 수행하였으며 기능별 자기공명 촬영을 이용해 뇌 활성을 측정하였습니다. 연구 결과 폭식증 환자는 정상인보다 사이먼 공간적 부조화 작업에서는 반응은 빠르고 상당히 많은 실수를 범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실수를 행하고 나서 오히려 더 충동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폭식증 환자들의 전두 선조체 회로는 정상인 그룹과 비교하였을 시 같은 단계 수준으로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연구로 폭식증 환자들의 뇌회로 이상은 자기조절 능력이 무너지면서 섭식장애 및 충동적인 행동 양상을 자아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